성도 여러분, 평안하시지요? 두 친구 운동 말씀과 친구 되기, 오늘 그 스물여덟 번째 날입니다. 오늘부터 레위기 말씀이 시작됩니다. 오늘은 일 장부터 칠 장까지 말씀을 함께 읽고 나누실 텐데요. 먼저 전제의 말씀을 좀 드리겠습니다. 레위기 말씀은 창세기나 출애굽기 때 말씀과는 좀 다르게 제가 안내를 하려고 그럽니다. 아, 법이니만큼 아, 중요한 포인트 잡아서 요약적으로 말씀을 드리려고 합니다. 그러니까 성도 여러분들께서도 좀 레위기 읽기가 힘드신데 조금 더 힘을 내셔서 좀 속히 속히 읽어 나가실 수 있도록 아, 좀 허리띠를 동이시고 또 하나님 앞에 기도하시면서 함께 동행해 주시기를 바랍니다. 먼저 레위기 일 장의 말씀입니다. 아, 이스라엘이 이제 하나님이 거하실 성막을 세우게 되죠. 그 성막을 세운 이후에 하나님께서 이제 복을 내리십니다. 아, 그리고 다시 모세를 부르시고 말씀을 주시기 시작을 하시는데요. 그 말씀들이 지금 레위기에 있는 하나님의 법에 관한 말씀들입니다. 제일 먼저 모세에게 주신 말씀은 이 제사 규정, 제사에 대한 말씀이었습니다. 일 장에서 제일 먼저 번제에 관한 말씀이 이제 소개가 되는데요. 뭐 우리가 아는 대로 번제는 제물 자체를 불로 태워서 하나님 앞에 드리는 제사입니다. 자, 이것은 예수님의 온전한 희생과 성도들의 온전한 헌신을 예표하는 그런 제사법이 됩니다. 한편 번제물의 종류는 제사 드리는 사람의 생활 형편에 따라서 하나님 구별해 주십니다. 예를 들면 소나 혹은 양과 염소 등을 하나님 앞에 드릴 수 있다는 겁니다. 자, 이 장에 넘어가면 유일하게 피를 흘리지 않는 제물이 소개가 되는데 그것이 바로 소제에 대한 겁니다. 음, 종류로는 곡식가루로 드리는 소제가 있고요. 화덕에 구운 것으로 드리는 또 소제가 있습니다. 그리고 철판에 붙인 것으로 드리는 소제가 있고요. 그리고 솥에서 삶아서 드리는 소제 등등이 있습니다. 그리고 그 소제물에 남은 것은 제사장 아론과 그 자손들에게 돌리라 라고 말씀을 하십니다. 자, 삼 장 넘어가게 되면 화목제에 관한 말씀이 있습니다. 자, 화목제는 하나님과 인간 사이에 화평을 위한 제사였기 때문에 유일하게 이 화목제물은 함께 나누어서 먹을 수가 있었습니다.
이 제사의 기본 개념은 화평과 친교이기 때문에 하나님은 인간과 하나님과의 화평을 이루시기 위한 그런 제물로 받으시는 거죠. 어, 그리고 이제 읽기 진도를 나가면 이제 화목제물에 대한 어, 말씀을 우리가 다시 보게 되는데, 그 앞에 가서 보면 화목제물의 종류가 있습니다. 감사제라는 것이 있고요. 서원제, 즉 하나님 앞에 서원의 예물을 드리는 경우, 그리고 낙헌제라는 것이 있는데, 이 낙헌제는 아, 기본 정신이 자발적으로 드린다. 그래서 자발적으로 즐거움으로 드린다 하는 이런 의미를 가지고 있습니다. 자, 사 장으로 넘어가게 되면 속죄제를 드리는 규례가 나타나 있습니다. 속죄제는 죄를 사함받기 위해서 드렸던 그런 제사가 되죠. 사 절에는 속죄 원리가 나타나 있습니다. 속죄를 위한 대속물을 하나님 앞에 바칠 때 그렇게 하죠. 그 속죄제물 머리에 손을 얹게 됩니다. 그렇게 안수함으로 제사를 드리는 자의 그 죄를 그 동물에게 전가시키고 그 대속물, 그 제물은 이제 죽는 것입니다. 자, 이 원리는 예수님의 대속적인 죽음을 통해서 성취되는 그런 모습, 우리가 성경을 통해 보게 됩니다. 속죄제는 네 가지로 구분을 했습니다. 삼 절 이하 보면 대제사장의 속죄제, 그리고 십삼 절 이하 보면 이스라엘 전체 백성들을 위한 속죄제, 그리고 이십이 절 이하를 보면은 백성의 지도자들, 즉 족장들을 위한 속죄제가 있고요. 그리고 마지막 네 번째는 이십칠 절 이하의 말씀인데 일반 백성 중에 한 개인, 그를 위한 속죄제가 있음을 말씀을 하시고 있습니다. 자, 그리고 오 장을 넘어가게 되면 속건제를 드리는 규례가 있습니다. 속죄제와 속건제를 구분할 수 있어야 되는데요. 앞에서 말씀드린 대로 속죄제는 죄를 속함받기 위한, 죄를 속함받기 위한 제물인데, 속건제도 역시 죄를 속함받기 위한 제물이지만은 이 속건제 제사는 실수로, 즉 과실로 지은 죄에 대해서 속함받기 위해서 하나님 앞에 드리는 제사다, 이렇게 생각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오 장 십사 절부터 육 장 칠 절까지 말씀이 속건제에 대한 규례의 말씀으로 기록이 되어져 있습니다. 육 장으로 넘어가게 되면은 그 앞장들에서 언급된 그 오 대 제사, 번제, 소제, 화목제, 속죄제, 속건제에 대한 보충적인 규례의 말씀들이 기록이 되어져 있습니다. 아, 직접 제사를 집전하는 제사장의 관점에서 각각의 제사를 드리는 방법이 소개가 되고 있습니다.
자, 그래서 육 장을 보면 그 오 대 제사 중에 번제와 소제와 속죄제를 드리는 규례가 기록이 되어져 있고요. 자, 칠 장을 넘어가게 되면 이제 오 대 제사 중에 두 가지 남았습니다. 속건제와 그리고 화목제를 드리는 규례가 기록이 되어져 있습니다. 아, 칠 장에 넘어오게 되면 이제 나머지 두 제사, 속건제를 드리는 규례와 그리고 화목제물을 드리는 규례에 대해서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자, 여기까지 오 대 제사를 우리가 살펴봤는데요. 그 레위기 말씀의 중심이 무엇인가 우리가 깨닫게 됩니다. 그러니까 하나님 앞에 드리는 그 오 대 제사의 정신이라고 할까요? 우리가 하나님 앞에 제사를 드릴 때, 즉 오늘날 예배를 드릴 때는 하나님 편에서 기뻐하시고 하나님께서 기뻐 받으시는 예배가 되어야 한다는 거죠. 이 오 대 제사를 드림에 있어서도 역시 마찬가지로 인간이 중심이 아니고 하나님이 중심이 되셔서 기뻐 받으시는, 또 흠향하시고 복을 내리시는 그러한 제사가 되어야 함을 깨닫게 됩니다. 자, 오늘날 우리가 예배자로 살아갈 때 우리가 하나님 앞에 드리는 예배 정신도 바로 이러한 것이라는 거죠. 이러한 귀한 예배로 승리하시고 은혜 누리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존귀하신 아버지 하나님, 흠없는 제물로 이 땅 오셔서 십자가에 못 박혀 돌아가심으로 단번에 우리의 모든 죄를 사함받게 하시고 구원받은 하나님의 백성들이 되게 하심을 감사합니다. 주님, 그 모든 받은 은혜 우리가 생각할 때 지금까지 그리고 앞으로도 하나님께서 기뻐 받으실 감사의 예배 주님 앞에 드려낼 수 있는 모든 예배자들이 되게 하옵시고, 하나님 예비하신 그 귀하신 은혜와 귀하신 복이 예배 때마다 모든 예배자들에게 충만히 부어지는 그 귀한 경험 날마다 하는 우리 모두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